왜 뜨는지 캐어졌는데 히라 히라 위헐 위로 위헐 들들 오케이 사우스헤드 피시 레디 피시나오 시나오시나오시나오 어미 파이버 쓰리 시 피시 피시 로어어어어어어어어어 드롭 드롭 스킬 드롭스킬 드롭스킬 드스드스히로 프론트 히로 프론트 히로 프론트 히 프론트 너무 너무 가면 안 돼요 가면 안돼컴 사우스 컴 사우스 히터기 히터기 히터히터 카페. 잘로? 이렇게 아, 우리 들이 도는 거지? 고 제가 미개회처 보고 있을게요. 미역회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죽었노, 스카우. 죽었으면 죽었다 얘기를 해. 얘기를 안해 오스쪽 조심해야 좋겠네. 근데 이거 절대 우리 뒤로 돌, 돌 수가 없음. 그냥 내 생각엔 밑에 있을 거에요. 응. 온다, 온다, 오다, 오다, 오돌 우리는 미어캣 반대쪽 쓰는 게 좋은. 여기 다깨 놨어. 뭔 거의 온다. 사우스위스트 비캐풀 돈스덕, 돈스덕. 나 따라와, 민. 웨이, 웨이, 웨이. 웨스트? 웨스트 계단 쪽 들어왔어요, 미역회 건데. 나, 샤르, 샬르샬르샬르 샤르. 온몇 번? Five, four, t h r 우리 없구나 스킬이. 다 뒤에 빠져있어. 미어케 안타 들어왔다. 로드룸까지 들어갔어요 미어케 얘네 타이탄 사우스 이스트 게이트 세컨 갔어요. 로드룸 미어케 우리 웨스트로. 웨스트 온다, 웨스트 온다! 반반반반반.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이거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하이 헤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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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바다. 헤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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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바. シズムのコマ、シズムのコマ、コマ、コマ、コマ、コマ、ね、コマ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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コ 오케이. Okay. Yeah, yeah. 이렇게 밤 3개? 솔로 먹고 mm. 해가지고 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얘네 어디서 하고 있냐? 얘컴 에스 컴 에스 컴 에스 컴 에스 컴 에스 컴 에스 이컴 에스 이컴컴컴컴 컴이 사이 컴딜레이 컴이 사이 컴이 션이컴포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사이 컴이 이이 4 3 2 1노노노노노노 나, 풀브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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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풀브롤 인사이드 풀브롤 노스웨스트 노스웨스트로 한풀브롤해풀브롤해 풀브롤에 노스웨스트 풀브롤 노스 푸시 노스 푸시 노스 푸시 노스 푸시 노스 푸시 노스 푸시 푸시온 푸시 푸시온 크 촥크 촥크 아 아니 어디 있어 우리 브롤러들 브롤러들 브롤에 브롤에 노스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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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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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컴컴컴컴 컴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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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널컴백널스컴백 컴백놀스, 컴백 아, 나를 아예 못 찾노. 왜푸시 로드를 로드룸에 이렇게 왔어요. 로드룸에 온다, 온다, 온다? <complexity>. 이렇게 다어 온다 드룸에 이렇게 왔어요. 로드룸에 이렇게 로드룸. 컴백 컴백에스, 컴백에스, 컴백에스. 아예 1파티 사람들이 못 찾는데. 컴널드룸에 이렇게 n 어요 로드룸에 이렇 우리 밤이랑. 아, 없어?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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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하, 아, 아쉬운데. 원탑. 맞. 네. 도중에 싸운다. 어. 싸우는 중. 봤어 컴컴컴. 이스트가 컴컴컴 컴컴 섞여 있는 게아죠 컴스텝업, 스텝업. 이스트? 스텝업, 스텝업, 스텝업. 너스리 파이, 포, 쓰리, 투, 원. 노노 no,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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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불풀 브롤 브롤에 브롤에 들어와 브롤에 들어와 브롤에 들어와 브롤에 들브 홀돌돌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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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인게이지 g e b 데이 컴 r e 이 u 미 데이 컴 y 비케 m e me t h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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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m 풀 b 로 c 풀브로 f u l 와이템 y c o 풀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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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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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션 e p 풀 n d d e 풀 e n d depend d e p 다 n d 본다. 인게 n d 다 e p e n d dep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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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와이템. n d dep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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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로드룸 들어데 이제, 지금 데 로드룸, 들어왔대 이제 컴백해야될거같아로드 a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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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는 o m e b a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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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마운 m o m e back, m o a 로드룸으로 풀푸시 하면 돼요 그냥. 섞여싸우면돼컴미사이 커미사이 로드 커미사이 로드룸. 내려 c o 로드룸. We c a n 스 d e f e 풀 s i v e d 풀 f e 풀 s i 풀 e come, come, isai, come, isai come, come, defense. Defense. come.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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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우스브 u s 우스 브롤 우스브우스브우스브우스브우스브우스브우스브브 이스트 브 이스트 풀풀로 돈푸시 돈푸시 저기 아, 가면 안돼 아, 앞에까지 아, 가면 안돼 노스까지는 맥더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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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나 노스 했더로 돌거예나 노스 했더 돌 거야 컵 노스 했컵 노스 했컵 노스 했 푸시 레디 푸시 레디 푸시 레디 푸시 레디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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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컨컨컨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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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컴백 로드룸 컴백 로드룸 아씨 마이크 또 어떻게 이렇게 다시 왔다 사이드 백 컴백 미역기. 컴백 여이 이렇게 리여기컴백로도 여기도 여기도 여 왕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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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이도 여기도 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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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이 오케이 여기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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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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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컴도 여기도 스기도여 컴백 컴백. 다다 컴백. 스트스트디디 풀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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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 f o t h r e n 미오풀로풀로 노스 이템 노스 이템 노스 이트 노스 이트 딜레이딜레이 노스 이트 딜레이 노스 딜레이 노스 이트 풀로풀로 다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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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노스, 노스 풀풀풀로 아 우리 브롤러들 조금만 갈아줘 봐스프레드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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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원컴원컴원컴컴컴컴 e 컴컴디컴디컴디프컴컴컴컴컴컴컴컴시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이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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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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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이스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이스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이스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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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